전망대가 보이네요. 너무 힘듭니다. 올라가기. 날씨는 덥고 땀은 뻘뻘 나고 참 힘듭니다. 그래도 고! 고! 코끼리 바위하고 노인봉하고 송곳산 현포 전망대. 좀 쉬었다 가야 되겠어. 너무 더워요. 어휴, 한 50도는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아직까지 가려면은 저쪽 고개를 또 한참 더 가야 되겠습니다. 서면하고 북면하고 경계 지점이네요. 태화리 넘어가는 고갯길 정상에 왔습니다. 인생과 자전거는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뭐가 비슷하냐면은 오르막이 있으면은 꼭 내리막이 있다는 겁니다. 태화에 도착했습니다. 태화에 생수공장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예, 울릉도도 생수공장이 있습니다. 울릉 심청수 청아라. 제가 지금 사먹고 있는 이것이 청아라입니다. 새우빵은 꼬리부터 먹고 그 다음 머리 부분 이렇게 먹어야 맛있대요. 저 앞에 이정표가 있네요. 이쪽이 학포 가는 길이고 이쪽 길이 남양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. 이쪽은 서쪽이어서 그런지 바다가 잔잔해 보입니다. 이제 도동에서 한 26km 정도 왔으니까 딱 반 정도 더 왔습니다. 길이 꼬불꼬불 360도 돌아서 이렇게 바닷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해변이 나타나네요. 그리고 여기 멋있는 바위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버섯바위래요.
구암마을 앞에 국민여가 캠핑장이 있네요. 바닷가로 해서 터널로 쭉 이어서 길이 나 있습니다. 남양입니다. 이 바위가 사자바위라고 하네요. 울릉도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. 지금 현재 여기 남양까지 와 있습니다. 거의 한 5분의 4는 왔네요. 여기서 지금 앞으로 남은 게 통구미 지나서 사동항 지나서 이렇게 도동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남서 4터널이네요. 저 앞에가 남서 3터널이고 남서 5터널까지 있어요. 통구미 터널은 꽤나 길더라고요. 지나오면은 앞에 거북바위가 보입니다. 자, 물개 상도 있네요. 통구미를 지나서 사동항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동항까지 왔습니다. 포항에서 크루즈를 타면은 이 사동항에 도착하죠. 사동항에서 도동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 앞에 포크레인 지나서 도동으로 넘어와야 되니까 그 넘어가는 길이 조금 경사가 있어서 지금 좀 걱정됩니다. 도로 경사가 꽤나 급합니다. 조금 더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도동에 도착했습니다. 출발했던 울릉초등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출발했던 울릉초등학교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.